제너럴 모터스는 최근 한국 출범 이십일 주년을 기념해 강남구 도산대로에 오픈한 지엠의 첫 통합 브랜드 스페이스 더 하우스 오브 지엠을 리뉴얼했습니다. 미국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인 워크 오브 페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전시 공간은 방문객들이 지엠의 브랜드 차량들의 역사에 따라 일 층부터 이 층까지의 전시를 여정으로서 둘러볼 수 있게 합니다. 특히 길을 따라 양쪽으로 배치된 쉐보레, GMC, 캐딜락의 시그니처 모델들은 그 당당한 모습으로 방문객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일 층에는 쉐보레의 대표적인 차량인 콜로라도와 트래버스가 위치해 올드, 빈티지 요소들과 함께 밝고 경쾌한 아웃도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으며, 이 층에서는 지엠씨의 픽업트럭 시에라와 캐딜락의 초대형 SUV 에스컬레이드가 검은 톤의 방안에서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해당 차량들은 내부 구조 등을 들여다볼 수 있으며 직접 시트에 앉아 편안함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리뉴얼은 미국에서 백십오 년이 넘는 유구한 헤리티지를 바탕으로 정통 아메리칸 문화의 심벌로 자리해온 지엠의 역사적인 순간들을 국내 고객들과 공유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오월 첫 오픈 이후 현재까지 온 오프라인에 걸쳐 약 삼만 명이 이곳을 방문했으며, 차량 시승과 프로그램 체험, 제품 상담 고객들도 약 삼천 명에 달하는 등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현장에서는 특별한 콜라보레이션과 함께하는 체험 이벤트가 전개됩니다. 지엠은 한국 출범 이십일 주년을 기념해 뷰티케어 브랜드 로브와 협업해 GM 브랜드를 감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브랜드 향기인 겟미를 새롭게 개발하고 이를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GM 라이프 Fragrance Room Spray를 런칭했습니다. 방문객들은 현장에서 매주 금, 토, 일요일마다 석고 방향제의 형태로 해당 향을 느껴볼 수 있으며, 이 밖에도 스탬프 랠리 등 다양한 이벤트가 현장에서 진행됩니다. 정정윤 GM 한국사업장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이번 전시장 리뉴얼에 대해 지엠의 시그니처 모델을 체험하는 공간을 넘어 지엠이 보여주고자 하는 정통 아메리칸 문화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아이코닉한 공간이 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더 하우스 오브 지엠의 전시 및 시승, 체험 프로그램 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및 각 브랜드 소셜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